조국 종전선언 반대 윤석열 기시다. 윤석열 종전선언 반대 기시다. 종전선언 반대. 역시 이 양반에게는 미래가 아니라 과거의 기득권이 중요해. 황희석. 언제까지 전쟁하자고 휴전상태로 두고 있자는 거냐. 황희석. 군 면제자의 종전선언 반대. 일본과 뜻을 같이 한다. 윤석열 기시다. 박성민. 윤석열 종전선언 반대. 중대한 안보 문제 발생 가능성. 주한미군 철수나 병력 감축 관련 여론으로 작용할 수 있어. 윤석열. 일본 종전선언 시기상조 주장. 한미일 북핵 대표회동서 밝혀. 기시다 정권 후 첫 공식 입장. 후나코시 다케히로 일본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 국장.